이런 곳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요도 몰리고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내 집 마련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기권으로 간다라고 하면 서울 핵심 지역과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집값 상승의 기폭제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월급 300만 원대다라고 하면 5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스트레스 DSR 3단계다 보니까 일반 은행권에서는 2억 원의 대출이 안 나와요. 연봉이 좀 낮다라고 하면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니까 책에서 나만의 강남을 찾는 설계법이 나오는데 나만의 강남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아무튼 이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나만의 강남이라는 건 현재의 조건에서 나에게 최적화된 집을 나만의 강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강남에 가려면 돈이 있으면 됩니다. 자본이 있으면 되는데 너무 쉬운 거죠.
<laughs> 너무 간단하네요. <laughs> 네.
너무 쉬운데 나만의 강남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나만의 강남이라는 것은 결국은 지금 현재의 조건, 자본과 가족 상황과 그리고 대출을 상환할 수 있는 어떤 수용 능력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그리고 직장과의 거리라든지 자녀의 학령기 자녀의 어떤 학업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야 되는데 이런 것 안에서 나에게 맞는 커스터마이징을 한 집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완벽, 입지의 뭐 교통과 학군과 일자리와 환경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다라고 하면 그건 진짜 강남인 건데 나만의 강남이라는 건 어떤 한 요소들은 양보할 것들을 양보하고 그리고 좀 중점적으로 뾰족하게 가져갈 것들은 선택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자녀가 아직 학령기가 아니어서 특별하게 학군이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 부부 중심의 교통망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그리고 우리는 뭐 재택근무를 하고 자녀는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학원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학군이 좋은 곳으로 선택을 한다라든지 이렇게 본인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 하면서 최적의 예산 안에서 가장 자산 가치가 오를 수 있는 집을 마련하는 것, 이것이 나만의 강남을 찾는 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러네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리고 책에서 이 미래의 부는 입지로 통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서울이 아닌 경기 수도권에서 주목해야 될 지역은 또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네. 뭐 일단 서울부터 좀 말씀드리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경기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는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미 강남권과 한강권 벨트는 이미 비싸고 신축 아파트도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런 평당가가 막 강남이나 한강 벨트는 적어도 7천에서 한 1억 정도 그렇게 되니까 너무나 이제 매매가가 부담이 되고 이 한강 벨트 주변에 주거 지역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 즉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지역이 바뀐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는 곳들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 동대문구라든지 동작구라든지 뭐 은평구라든지 이제 각각의 급지는 다르지만 주거 벨트가 확장되면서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는 곳, 이런 곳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요도 몰리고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내 집 마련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기권으로 간다라고 하면 경기권도 물론 신축 벨트가 많이 들어오는 곳이 좋은데 무조건 그럼 택지가 좋으냐, 그렇진 않습니다. 오히려 택지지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곳이고 그리고 주거지역만 있고 인프라 확충이 더디다 보니까 오히려 신규 택지지구 같은 경우에는 집값의 상승이 좀 더딜 수 있고요. 이미 인프라가 있는 곳들, 그런 곳 중에서 교통망이 좋은 것 혹은 교통망이 좋아질 곳, 이런 곳들. 그러니까 택지지구 내에서도 5년에서 10년 차 정도 되는 택지지구가 있습니다. 미사라든지 다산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을 보시면은 이미 인프라가 어느 정도 깔려 있어서 실거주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들 안에 9호선, 5호선 혹은 GTX라든지 이런 교통망들이 서울 핵심 지역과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집값 상승의 기폭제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권은 무엇보다 다른 요소들도 중요하지만 서울과 그러니까 일자리와의 접근성을 높여줄 수 있는 교통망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박민수 대표님한테 좀 여쭤보겠는데 최근 반포 원밸리 20평대 아파트가 40억에 매각되면서 국내 소형 아파트 매매 신기록이 나왔었죠.
네.
앞으로 30평대보다 입지가 좋은 소형 아파트가 대세가 된다고 뭐 여기저기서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그건 이제 케이스마다 다를 것 같아요. 이제 20평대를 말씀하신 이유는 두 가지일 것 같아요. 일단 신축이니까. 두 번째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접근성이 좀 좋은 곳에서 20평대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30평대가 이제 끝나고 20평대가 국민 평형이 될 거냐, 그건 저는 좀 퀘스천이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집과 자동차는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laughs> 거거익선.
거거익선, 네.
<laughs> 네네.
그런데 집은 일단 30평 이후 뭐 이제 40평, 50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좀 조심하셔야 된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중대형이 통하는 지역들이 있어요.
아, 지역마다 다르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지역마다 다르다기보다는 그냥 강남 외에는 좀 힘듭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대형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좀 강남권 중심지로 보셔야 되고, 우리는 대부분 20평 아니면 30평대잖아요. 그런데 입지도 나쁘지 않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신축이 많이 들어오는 곳, 그런 곳에 20평대는 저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데, 그 외에 나머지 입지가 좋은데 좀 그래도 뭐 오래된 30평 구축들 이런 경우는 충분히 경쟁력이 나중에는 있다고 보고, 반면에 오래됐는데 입지도 그렇게 썩 좋지 않다, 교통도 좀 불편하다, 그런 30평대는 아무래도 경쟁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제 특히 다주택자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좀 그런 물건들은 순차적으로 좀 정리를 좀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럼 39평까지는 괜찮은 건가요? <laughs> 아, 요즘 39평대 아파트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38평, 39평, 37평 이런 아파트 많아가지고.
벌써 이렇게 질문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약간 좀 본인도 약간 의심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과연 팔릴까? 그래서 이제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 나중에 이거 좀 팔기 애매하겠는데 그런 물건도 좀 부담이 되니까 힘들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30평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개인적으로.
네.
39평까지 괜찮은 걸로.
괜찮습니다.
네.
왜냐면은 39평이 아 너무 크다라는 부담감이 크게
<laughs>
그럼요.
있진 않잖아요. 막 50평대, 60평대로 넘어가면은 사실 강남도 사실 조금 <laughs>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럼요. 네. 맞아요.
근데 경기 외곽의 40평대, 50평대는 좀 부담되고 이제 환금성이 굉장히 떨어지죠.
네.
실거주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데 떨어질 수 있어서 30평대가 그러니까 주력 평형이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핵심 지역에서 20평대 인기는 지금 정말 높죠.
네.
가지고 싶은 것에 대한 그 소유욕이 있는데 그걸 평형을 낮춰서라도 갖고 싶은 거죠.
맞아요. 흔히 말해서 이제 깃발을 꽂는다고 하죠.
강남에.
그리고 이제 30평대는 이제 특히 방 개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살다 보면 꼭 방이 하나 더 필요해요.
화장실 2개는 필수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방이 뭐 4개, 2개, 화장실 2개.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아주 못난이만 아니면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강남의 최핵심지는 오히려 5, 9제곱미터 이하 더 넘어서 초소형 아파트들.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구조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맞아요.
근데 21평형도 뭐 4베이를 뽑고 막 이런 식이어서 그래서 화장실 2개 그리고 뭐 방의 어떤 그 뭐 이런 평면도가 너무 훌륭해서 뭐 4인 가족도 어쨌든 뭐 화장실 2개만 있으면 거주할 수 있어서 오히려 강남으로 들어가면은 초소형 아파트도 수요가 있다.
어. 음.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20평대랑 30평대랑 가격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보니까.
네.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그 흐름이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이번에 대출 관련해서 여쭤보겠는데 인생 첫 내 집 마련할 때 놓치면 안 되는 대출 제도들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대출을 받을 때 은행에서 받는 은행 재원 대출과 이제 정책자금 대출이라 그러죠. 이제 세금을 기반으로 해서 좀 소득이 적거나 부채가 다소 있다 하더라도 은행에서 대출 받는 것보다는 이제 좀 많은 대출을 이제 형성해 주는 그런 대출이 있는데 은행 재원 대출 같은 경우는 DSR, 즉 소득이 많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만큼의 대출이 안 나오는데 이 정책자금 대출은 아직까지도 DTI, 즉 이자 상환 능력 정도만 보고 대출이 나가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연봉 3천만 원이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스트레스 DSR 3단계다 보니까 일반 은행권에서는 2억 원의 대출이 안 나와요. 이제 한 1억 원대 정도가 나오는데 이 DTI를 보는 정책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디딤돌 대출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제 다른 부채가 없다라고 하면 2억 정도까지도 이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은행 재원 대출로는 내가 대출 한도가 제대로 충당이 안 된다라고 하면 정책자금 대출부터 연봉이 좀 낮다라고 하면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상 지금은 정책자금 대출 자체도 가계대출 총량 규모에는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이 정책자금 대출도 DTI만 보는 게 아니라 DSR도 보자라는 그러한 대중의 수요들이나 또는 여론들이 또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책자금 대출도 될 때 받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이 정책자금 대출이 저리로 또 이제 은행재원 대출임에도 은행재원 대출은 지금 주담대가 4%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거든요. 근데 정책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는 1%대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물론 차주의 소득이나 신용에 따라 좀 달라지기는 하지만 근데 디딤돌 대출도 2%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은행 재원보다는 확실히 저금리로 받을 수가 있는데 이 또한 만약에 DSR을 본다라고 하면 사실 저금리만으로는 움직일 수 있는 수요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DSR 보지 않고 DTI만 볼 때 내가 소득이 한 5천만 원 이하다. 저는 그렇게 이제 보면 한 은행 재원 대출부터 알아보시는 것보다 정책자금 대출부터 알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영끌로 집을 샀다가 정말 경매를 내놓는 안타까운 일도 종종 발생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월급 한 300만 원대 직장인이 한 적절한 대출을 받는다라고 한다면은 규모는 어느 정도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봉 5천만 원 이하면 정책자금 대출부터 알아보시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사실 지금 이제 디딤돌 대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또 제한 사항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신축 아파트 잔금 대출로는 디딤돌 대출을 못 사용을 하거든요. 또 무조건 방공제라는 걸 해야 됩니다. 원래 받아야 되는 LTV 한도보다 뭐 서울 같은 경우는 5,500만 원 차감이 되고 이렇게 해서 점점 이제 정책자금 대출도 저금리만 보기에는 대출 한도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은행재원 대출에서 연봉 5천만 원 정도다라고 하면 3억 원 정도가 지금 대출이 나와요. 그래서 내 자본금이 얼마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씀드린 대로 월급 300만 원대다라고 하면 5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DSR 보지 않는 DTI만 보는 정책자금 대출을 좀 파헤쳐서 내가 신생아가 있다라고 하면 주택가격 9억 원 까지 해서 최대 대출 한도 5억 원까지, 4억 원까지, 4억 원까지로 이제 제한이 되었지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본 규모랑 여러 가지로 좀 보시면서 일단 연봉 5천만 원 이하는 정책자금 대출부터 보시고 그다음에 자본 규모에 맞게 그다음에 은행 재원 대출을 좀 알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